근데 최근에 레바논의 수상이 사우디아라비아를 방문했을 때 사우디아라비아에 갔던 레바논의 수상이요, 갑자기 사임을 발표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나는 이제 레바논에서 저기 총리로서 나는 통치할 수 없는 위치에 이르렀다 라고 성명을 발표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레바논 남부 지역에 히즈볼라 혹은 헤즈볼라 이렇게도 이야기하는데 헤즈볼라 세력이 레바논을 장악하려고 한다. 이게 뭐 누구냐면 헤즈볼라는요, 바로 시아파의 맹주인 이란의 도움을 받고, 사실은 이란의 도움을 받는 것보다 직접적으로는 시리아로부터 도움을 받아요. 그래서 이란, 시리아, 레바논의 헤즈볼라가 시아파 출신입니다. 시아파로 통치하고 있다 보니까 이 시아파를 완전 컨트롤하지 못한 레바논의 수니파가 여기에 자꾸 힘이 부딪히는 거죠. 그러니까 레바논, 사우디아라비아를 갔다가 거기서 요즘으로 말하면 스트라이크를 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서로 굉장히 갈등이 심해집니다. 사우디아라비아하고 최근에 카타르 간의 국교를 단절해버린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역시 중동의 새로운 문제들이 등장하고 있는데, 그래서 현재 여기 그럼 이스라엘은 뭐냐 할 때 이스라엘은 아주 외교전을 잘 펼쳐요. 대부분 다 이스라엘은 현재 수니파와 그나마 가깝습니다. 시아파하고는 안 좋고, 그래서 사우디아라비아, 미국, 이스라엘이 주도하는 중동의 나름대로 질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사우디아라비아하고 적대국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중간에 서 있어서 서로 간에 이스라엘의 안보를 지킨다라고 하는 명목 아래 미국은 사우디아라비아의 이 아랍 세계의 강자라는 것을 인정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스라엘의 안보를 지켜내는 힘을 끄집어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미국이 이런 말을 하죠. 이란을 악의 축이다 이런 이야기하죠. 바로 이런 이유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을 지지하는 국가들 중에서 사우디아라비아나 지금은 정권이 무너졌습니다. 무바라크라고 하는 이집트의 정권이라든가 요르단의 일부 정권이 이 지역을 이제 소위 말해서 수니파를 중심으로 이끌어가고 있어요. 근데 이것이 만약에 잘 해결되지 않으면요, 또 한 번의 중동 전쟁이 올 수 있습니다. IS 문제는 지역적인 문제라고 한다면 또 하나의 문제는 시아파, 수니파의 이스라엘을 자꾸 끄집어들이고 있어요. 시아파가 너희들 이스라엘을 도와주려고 지금 미국하고 작당해서 지금 수니파하고 손잡고 있지, 이런 식으로 해서 자꾸 이간질을 시키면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이 갈등에 발을 들여놓도록 자꾸 끄집어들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말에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여러분들 이제 레바논 산지가 시작이 됐습니다. 여러분 왼쪽에 있는 이 높은 산 너머가 레바논인데요. 레바논 남부 지역의 헤즈볼라가 자꾸 이스라엘을 향해서 로켓 폭탄을 쏴요. 로켓을 쏴요. 이 지역이 잘 떨어지는 곳이에요. 여러분들 다니다 로켓 떨어지면 빨리 피해야 돼요. 네, 로켓이 자주 떨어지는 지역인데 요즘은 좀 덜합니다. 옛날에는 뭐 엄청났었죠. 그러면 자꾸 이스라엘로 하여금 자기들을 공격하게 하는 거라.
공격하면 뭐냐면 싸움이 벌어지면서 자, 헤즈볼라는 명분이 서는 거죠. 이스라엘과 전쟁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스라엘 시온주의자들과 전쟁하니까 아랍 국가들이여 일어나라, 하나가 되자, 이런 식의 이제 구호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면 이 지역은 새로운 또 질서를 또 만들어내야 되는 어려움에 빠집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스라엘이 만약에 힘이 없는 나라였으면 이 부분에 대해서 쉽게 끌려갔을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굉장한 군사 강국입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의 4분의 1밖에 안 됩니다. 제가 이제 최근에 전라북도 지역에 가서 강의를 많이 하고 있는데, 전라북도 가면 제가 이스라엘 땅 크기가 전라북도만 합니다. 전라남도 가면 전라남도만 합니다. 경상북도 가면 경상북도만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강원도 가면 강원도만 합니다. 이래요. 실제로요, 저희 나라에, 우리나라의 4분의 1밖에 되지 않는 나라가 이스라엘입니다. 인구 유대인들 800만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유대인들, 외국인들 중에 이스라엘 시민권을 갖지 않고 갖고 있는 사람들 다 빼고 실제로 순수 유대인은 600만 조금 더 됩니다. 그러니까 600만이 주변에 1억 5천, 아랍 연맹 국가가 1억이라고 1억 5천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2억이 넘거든요. 그러니까 2억 대 600만의 싸움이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지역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때 이스라엘이 워낙 강력해요. 이스라엘이 핵을 가지고 있습니다. 핵을 가지고 있는데 세계적으로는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도 이스라엘이 핵 실험을 한 적이 없습니다. 핵 실험을 한 적이 없는데 핵 보유국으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북한이 날뛰는 이유가 뭐냐면 핵 실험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핵 보유국으로 인정을 받는 거죠. 핵 보유국이 되는 순간요, 여러분들이 이렇습니다. 일단 유엔 사회에 엄청난 영향력을 발휘할 수밖에 없는 힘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국제사회가 자꾸 북한이 핵 보유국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데요. 이스라엘은 핵 보유를 하고 있다는 말도 안 하고, 또 부정도 하지 않습니다. 근데 얘네들이요, 어느 나라에 가서 핵실험을 했습니다. <laughs> 어디서 했냐면 이집트에서 했습니다. 이집트에서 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거를 이제 미국도 사실은 몰랐다가 나중에 열받죠. 닉슨 대통령 때 일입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이 이스라엘과 아주 안 좋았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이스라엘이 아주 유명한 여자 수상 골다 메이르라고 하는 유명한 여자 수상이 이 닉슨을 잘 설득하면서 이스라엘과 미국 사이의 갈등을 잘 갈등이 봉합된 적이 있는데, 어쨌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핵을 보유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로 보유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요, 주변 아랍 국가 쳐들어오면 언제든지 핵 공격합니다. 핵 공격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스라엘은 특히 우리가 올라가는 이 지역의 군사 부대가 우리만한 군인들이 제일 많은 지역입니다. 시리아와 레바논과 언제든지 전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